이 뭐야, 광기 어린 눈빛은. <laughs>
안녕, 안녕, 지아야, 지아야. 오늘은 요요요 요아정 먹방.
야야야 여자. 요아정 먹방이야.
아, 사실 아, 이게 너무 비싸기도 하고 저번에 라온 언니랑 한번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아, 응. 어. 아, 좋았어.
아이고, 이게 좀 대박.
어.
내가 들고 있어. 아니, 이게 월급은 안 오르는데 물가만 쭉쭉 올라.
<laughs> 왜?
오!
셌어? 뭐야? 어, 짱구네. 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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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좀 찍자.
아빠 뜯어줄게. 잠시만.
네, 토핑 몇 개 넣으니까 가격이 쭉쭉 올라간다.
<laughs>
근데 이거 일 인분에 많이 넘는 거 추천드려요. 이 인분 사니까 양도 많고 다 남기고 비싸고 혼자 원하는 토핑 다 넣고.
아, 그지. 우리 집에 다 남겼잖아. 그래. 그때 라온 언니랑 지아 너 거랑 해가지고 아빠 두 개 시키고 오만 원 줬던가. <laughs> 그래.
오만 원은
그때 토핑을 너무 많이 넣었어. 오늘은 이거 좀 다 해가지고 만 팔천 원, 만 칠천 몇백 원, 만 팔천 원 돈 될 거야 아마.
배달비 포함. 맛있겠다. 이건 뭔가요?
우와, 치즈케이크하고, 아, 찹쌀떡 아빠 좀 넣었어.
찹쌀떡은
어? 오늘 근데 오늘은 우리 과일을 안 넣네.
그니까.
어, 과일을 안 넣으니까 금액이 별로 안 오르네.
아, 과일이 넣어도
어, 우리 그때 과일 자몽 막 따블 넣고 키위 넣고 뭐 엄청 딸기 넣고 그랬었거든.
음.
뭐야, 오레오 아니야?
음.
아이스크림 근데 녹아 있지? 땅땅해? 너무 땅땅해.
음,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 음. 야, 솔직히 진짜 말해줘. 배스킨라빈스가 맛있어? 이게 맛있어? 아빠는 진짜, 어, 나도 아빠도 솔직히 말해가 배스킨라빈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베라. 아빠 좋아하는, 아빠가 뭐 좋아하더라? 아몬드 봉봉. 지아는 베라에서 뭐 좋아해?
왜요?
오레오. 어, 아빠는 아몬드 봉봉 제일 좋아해. 자, 이제
아, 근데 오레오 코카콜라 맛 나.
어, 그래? 코카콜라 맛 다음에 한번 사봐야 되겠네. 자, 그러면 한마디로 요약해가지고 요아정은 비싸다.
비싸다. 근데,
그리고 어, 맛은 좀 어때? 먹을 만은 하긴 해.
근데 이게 이런 토핑이랑 조화로워가지고 진짜 맛있긴 해요.
음, 그러니까 토핑, 자기가 원하는 토핑을 넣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싸고 노래가 좋아.
베라보단 안 돼. 비싸다는 게 단점. 근데,
아빠는 야야야 여자, 야야야 여자.
근데 이거 진짜 추천해요. 엄청 맛있고 바삭바삭거려.
그 뭔데? 마시멜로가? 뭐야?
마시멜로 약간 동결건조 마시멜로.
그래? 어. 자, 안녕.
내 최애조향 마시멜로.
바이바이. 야, 김지아 다 먹었네. <laughs> 뭐야, 아까 비추라더니.
아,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어. 그럼 강력 추천이야. 강추야.
응. 아, 근데 달아서 간식하지.
아, 달아서. 아, 그건 아빠가 그 안에 연유를 많이 넣어서 그래. 자, 바이바이.
아, 죽겠다.
야, 맛없다더니 이렇게 다 온 거 봐. 와.
아빠, 나, 아, 먹을 망했다.
아빠도 근데 먹을만 하긴 하더라.
나, 아빠, 나 물 좀 줘. 아우, 너무 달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시럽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초코 아니요, 연유 중에 하나.
음. 아빠가 아까 카라멜 시럽하고 연유하고 그렇게 두 개 다 넣어버렸어.
나, 나 초코 넣었는데.
아빠가 <laughs> 카라멜, 초코 세 개 넣네.
물 세 개 다 때려 넣었어. 야이씨.
<laughs>
있는.